번에 보시면은 어, S 집합의 원소가 A, B, C가 돼 있잖아. 맞지? 그래서 처음에 생각을 해봐. 가조건에서요. 이게 A라고 하는 집합이, 이거 집합이다. 집합인데 X라는 애 포함된 거 집합을 원소로 가지는 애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 얘가 들어갔다면요, 요것 또한, 그러니까 요게 사실상 A 여, 여집합이잖아요. 여집합 또한 X라는 집합 안에 들어가, X라는 원소 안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에서 얘기된 거는 A라고 하는 집합이 있고, 그 다음 B라고 하는 집합 두 개가 X라는 집합 안에 들어간다 치면요, 이 두 개의 합집합 또한 어디 들어간다? 당연히 X라는 집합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얘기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부분집합에 대한 이제 포함관계를 이야기하는 거라 저희가 먼저 생각하는 거 이거는요, 공집합부터 확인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케이스를 다 확인할 거야. 공집합이라는 게 X에 들어갔다고 치잖아? 맞지? 그러면은 반드시 S 또한 공집, S 여기 들어가야 돼요. 이게 가조건이잖아. 그 다음에 나조건에서 얘네들 합집합 시키면은 당연히 S니까 당연히 들어가는 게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단 세스트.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 그럼 생각을 해봐. 내가 원소 하나짜리 생각하고 싶어요. 원소 하나짜리가 X에 들어갔다고 치잖아? 그러면 여집합인 요것 또한 들어가야 돼. 맞지? 그렇죠? 가조건에서. 근데 이 두 개 합집합이니까 뭐도 들어간다? S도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공집합도 들어가야 돼요. 맞지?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얘네 두 개를 합성하다 얘네 합성하면 무조건 다 S가 나오든가 하면 얘가 나오는 형태니까 딱, 딱히 나조건의 의미 되는 게 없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됐죠? 그럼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내가 여기 들어갔는데, 오케이? 여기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하나 더 넣어봤어요. 여기까지 넣어봤어. 일단 봐봐. 얘네들이 각각 들어간다고 치잖아? 그럼 저기에 의해서 이것도 들어가야 돼. 비씨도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되게 웃긴다? 얘네 두 개가 들어가잖아? 달리는 거 들어가면 당연히 그러면 요거 두 개 합집하면 요것도 들어가야 돼요. 맞지? 나조건에 의해서. 얘가 들어가면 무조건 뭐가 들어가요? 어? 죄송합니다. 뭐 A, B죠? 그러면 가조건에서 C도 들어가야 돼요. 맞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하고 싶냐면요. 어, 그런 거예요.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가조건만 따질게요. 가조건을 따졌다 치면요. 생각해봐. X라고 하는 집합 안에 공집합이 들어있으면은 S가 무조건 세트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 다음에 똑같은 이야기야. 여기에 A라는 집합이 들어간다 치면은 여기 무조건 B라는 집합, 어, 비씨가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는 해봤자 뭐 비씨가 들어가면 여기 당연히 A 들어가니까 여기 세트가 끝났잖아. 자, 그러면 이제 내가 하나씩 넣어볼 건데, 뭐냐면요. 이제 나조건을 적용시킬 거예요. 나조건은요, 거기 들어가 있는 애들에 대한 합집합은 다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합집합이 얘밖에 없으니까 얘만 단일적으로 들어갈 수 있어. 공집합하고 S만 가지고 있는 X라는 집합을 생각하잖아? 가조건 만족하고 나조건 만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만 집합을 해서 세팅하면 끝이에요, 하나. 근데 이제 요걸로 내가 요거가 들어가는 케이스를 한번 고려를 해봤어. 그러면 얘하고 얘가 들어가는 거는 가조건 때문에 성립을 하죠. 얘가 들어가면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얘네들 합집합을 하면 뭐가 돼? 전체 S가 나오지. 그 S 또한 들어가야 되니까 나조건에 의해서 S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근데 S가 들어갔단 말은 가조건에 의해서 공집합도 들어가야 돼요. 여기 한 세트야. 얘가 들어가는 순간 얘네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 이거 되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얘네들은 세트라고 했잖아. 그럼 그 세트를 하나만 더 추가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었어. 언니? 그러면은 가조건에 의해서, 맞지? 얘 때문에 비씨도 있어야 되고요. 요거에 대해서 분명히 씨에이도 있어야 돼. 맞지? 하고 아까 나조건에서 얘네들이, 얘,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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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장난칠 때 S도 있어야 되고 공집합도 있어야 되는 건 당연히 이야기 됐잖아. 근데 잠시만, 얘네 두 개도 합집합할 수 있잖아. 그 합집합하면 뭐가 나와? 에이비가 나오지. 맞지? 이, 이 에이비에 대해서 여사건인 C도 있어야 되지. 두 개가 들어가는 순간 다 들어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부분집합 총 다, 다 했잖아요. 케이스 한 개밖에 없죠? 여기서 전체, 그러니까 이게 몇 집합이지? 모든 부분집합들의 원소를 가지는 집합. 지금 그, 저, 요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있고요. 그치? 요거 케이스 바뀌는 게 A, B, C에서 바뀌는 거 세 가지 있겠지. 그래서 총 다섯 가지. 네.